CJ ENM이 글로벌 패션 사업 도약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CJ ENM 옷쇼핑 패션 편집샵 셀렙샵이 단독 온라인인 셀렙샵.com을 정식 오픈하고 본격적인 운영에 나선다고 합니다. 조은주 기자입니다.
CJ ENM 패션 편집샵 셀렙샵이 글로벌 온라인몰 셀렙샵.com을 열었습니다. 최근 다시 일기 시작한 글로벌 한류붐을 기회 삼아 콘텐츠와 패션이 결합된 상품으로 세계 시장에 진출하겠다는 전략입니다. 셀렙샵은 지난 2009년 옷쇼핑 부분이 업계 최초로 선보인 온라인 패션 편집샵입니다. 자신만의 색채가 분명한 국내 디자이너와 셀럽들과의 협업 상품들을 선보이며 2016년 이후에는 셀렙샵 에디션과 CEN이라는 자체 브랜드를 출시했습니다. 최근 CEN은 인기 아이돌 그룹 워너원 티셔츠를 선보이며 콘텐츠와 상품을 결합한 홍보 활동에 적극 나서고 있습니다. 셀렙샵.com은 해외 고객 대상 전용몰로 미국, 태국을 포함해 총 89개국에서 주문 가능하며 배송은 미국을 기준으로 주문 후 약 7일 이내에 가능합니다. 셀렙샵은 지난 10일부터 12일까지 미국 LA에서 열린 한국 페스티벌 K콘 LA의 홍보 부스를 마련하고 글로벌 고객들에게 셀렙샵.com을 알리는 자리를 가졌습니다. 사흘 동안 총 2만 1,000명의 고객들이 셀렙샵 부스를 방문해 한국 패션에 대한 많은 관심을 보였습니다.
그동안 TV홈 쇼핑을 중심으로 한 판매 전략을 넘어 단독 온라인몰을 통해 글로벌 패션 편집샵으로 성장하겠다는 계획입니다. 미국, 홍콩, 태국 등 전 세계 89개국에서 셀렙샵.com의 상품 주문이 가능한 시스템 구축을 완료했고, 이를 기반으로 올리원 브랜드의 해외 진출을 가속화할 예정입니다.
셀렙샵.com에는 현재 110여 개의 상품이 입점돼 있고 8월 말부터는 디자이너 브랜드를 추가로 발굴해 총 300여 개 상품으로 확대할 예정입니다. 한류 콘텐츠와 패션 상품을 동시에 경험할 수 있는 특화된 셀렙샵.com에 세계 젊은이들의 발길이 이어질지 업계가 주목하고 있습니다. 디지털조선TV 조은주입니다.